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라닉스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한 달 넘게 1,800원대 구간에서만 이제 있었던 종목이 자, 갑작스럽게 장대 양봉 하나로 2,200원 위까지 이제 치솟았던 모습입니다. 자, 이전에 눌려있던 가격 구간 한 번에 통과해버리면서 캔들 몸통이 길게 형성된 지금만큼 2,100원대 갭 하단이 바로 당분간 중요한 눌림 자리라는 거죠. 자, 윗단 오늘 만든 고점 2,500원 부근 단기 저항이라 여기서 바로 치고 나가느냐 아니면 2,100원에서 2,200원까지 눌렸다가 한 번 더 돌리는 그런 패턴이 나오느냐, 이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할 텐데 그런 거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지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저희 구독자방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인원들이 있는데 저희가 총 300분까지 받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여기 빨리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받으시고 기술적이라 거시적 분석도 같이 받으시고 추가로 뭐예요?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타점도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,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. 자, 이 링크 눌러서 바로 구독자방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저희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